꽃튀어처럼 정말 선재를 업을 수 있나요? 빠밤.
도전! 와, 네, 이런 순간이 오다니. 어, 무서워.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김혜윤.
변우석입니다.
저희는 지금 엘르 케미 공작소에
와 있습니다.
케미를 간결하게, 뭐 스마일? 눈만 마주치면 거의 웃기 때문에 스마일 케미?
어, 좋아, 좋아, 좋아.
스마일 케미?
스마일 케미. 저는 구십구 점.
왜 일 점이 없어?
양심상? <laughs> 백 점 하기 좀 민망해가지고 양심상 구십구 점.
저는 뭐 구십구 점 오 점?
영 점 오 점은요?
오케이, 양심상?
양심상? 서로의 첫인상, 현인상.
친숙하다. 굉장히 처음 보는 느낌이 아니었고 알던 동네 오빠 같은 느낌?
동네 오빠 같았다. 현인상은?
첫인상과 현인상이 변함이 없는 거지. 친근하고 익숙한 동네 오빠.
네.
어, 어, 오빠도 해야지.
잘 웃고 이뻐서 동네 동생 같은? <laughs> 첫인상이 되게 밝았었던 기억이 있어서 에너지가 좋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현인상은 첫인상의 느낌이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현장에서 되게 즐거웠던 순간들이 많았어가지고 밝고 에너지가 넘친다.
키 차이로 생긴 에피소드가 있나요?
아, 키 때문에 계속 애플박스 깔거나 카메라가 항상 여기 있잖아요.
애플박스?
<laughs> 엄청 높게 하는 뭐 그런 그 정도?
항상 이게 목이 아프다. 애플박스로 길이 만들어진다. 항상 높은 신발을 신어야 한다. 그런 점? 그리고 가끔 가다가 문득문득 놀래요. 왜 이렇게 크지? <laughs>
드라마 제목 선재업고 튀어처럼 정말 선재를 업을 수 있나요? 빠밤.
도전! 와, 네, 이런 순간이 오다니. 제 영광입니다. <laughs> 아, 절대 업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니고. 아, 무서워.
하나, 둘, 셋.
<laughs> 다시 한번 해볼까? 다리를 잘 자리를 잡고. 오!
하나, 둘, 셋.
아!
어, 됐어. <laughs>
진짜 성공!
괜찮아?
어, 오빠 진짜 크구나. 어떠셨어요? 업혀있던 소감이?
저도 이제 혜훈이가 떨림들이 느껴가지고 <laughs> 다리에 오늘 성공 못하겠다 했는데 삼 초 버텨서 성공했습니다. 성공!
우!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 대 과거로 갈 수 있는 능력. 미래.
과거!
왜 케미 공작소는?
아니, 근데 틀리는 것도 케미 아닙니까? 그럴 수 있잖아.
어, 어, 그래.
<laughs> 저는 과거로 가면 미래를 볼 수 있잖아요. 뭔가 또 다른 미래가 생기는 느낌이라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요. 이해 안 되신 것 같은데요?
아니야, 이해했어.
지금 이해 안 되는 표정이에요.
그러니까 현재가 미래가 되는 거잖아.
너무 진지하게 생각했나 이거에 대해서?
아니, 아니, 아니.
과거로 가서 다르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다른 미래로.
소리처럼.
음, 그치.
저는 과거에 지나간 일에 대해서는 후회하지 않으려고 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laughs> 뭔가 과거로 돌아가서 현재를 바꿀 수는 있겠지만 과거보다는 미래로 가는 게 삼십 년 뒤면 잘, 잘 살고 있겠죠?
삼십 년 뒤면은
미래. 어.
전지적 첫사랑 시점 주인공들이셨잖아요.
네.
서로의 존재에 대해 알고 있었나요?
너무 알고 있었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한번 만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알고 있었습니다.
오빠!
아니, 맞잖아.
나는 방송으로 봤어, 오빠를.
나도 보긴 봤는데 방송으로 보는 거랑 이제 실물로 보는 거랑 느낌은 다르니까.
아, 그치, 그치, 그치. 연기는 같이 한 적이 이번이 처음이에요. 아니야?
맞아, 맞아.
두 분 모두 떡볶이 덕후인데 각자 최애 떡볶이는 어떤 건가요?
저는 은큼 떡볶이, 떡볶이 안에 있는 오뎅을 좋아해요. 그래서 그래서 나는 오뎅 오뎅이라고 은큼 떡볶이에 오뎅만 많이 넣어주는 메뉴가 있어.
어? 나도인데.
그래서 그걸 항상 시켜 먹습니다.
저는 엽기 떡볶이에 오뎅만, 큰 떡볶이 한번 먹어봐야겠네.
오뎅 진짜 맛있어. 변우석이 인스타그램에 올린 선재업고튀어 필카 사진과 함께 올린 문구는?
어! 봤는데! 사월 첫째 주?
거의 다 왔어.
나 진짜 봤어.
근데 거의 다 왔어 진짜.
사월 첫째 주 본방사수?
아, 정답은 류선재 임솔.
뭐야! <laughs> 완전 봤어. 류선재 임솔. 쉼표도 없잖아.
쉼표 있어.
<laughs> 오빠 항상 내가 지켜보고 있지.
그치?
어, 그럼. 김혜윤의 티엠아이 퀴즈! 김혜윤이 학창시절 했던 동아리 활동은? 진짜 쉬워. 나 항상 얘기하고 다녔어.
방송 댄스반.
오, 맞아.
런닝맨에서 얘기하지 않았어요?
어, 맞아.
이제 런닝맨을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어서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 쉼표.
류선재 임솔.
다음 중 김혜윤이 연기했던 캐릭터 이름이 아닌 것을 골라주세요. 이건 좀 어려워.
일단 일 번이랑 오 번은 아니고 절대. 김현진도 뭔가 너랑 좀 어울려. 아닌 것 같고. 사 번이 장수지?
정수지.
삼 번이 장만옥 씨?
<laughs> 장진호.
장... 정준옥 씨?
<laughs> 장진호.
<laughs>
<laughs> 이름이 계속 바뀌. 아까 장만옥 씨라고 하지 않았어?
안 헤어지는 거 보니까 삼 번 장진옥.
우와, 정답!
맞아?
우와.
아, 난 사실 알고 있었습니다.
김현진 어디서 연기했어? 알았어. 삼 번 장진호? 맞췄습니다.
최근 변우석은 이 일을 계기로 성덕이 되었다며 기뻐했는데요. 어떤 일이었을까요?
아, 이것도 제가 지나가면서 들은 거 같거든요? 남자 아이돌.
엄청 인기가 많습니다.
엄청 인기 많은 남자 아이돌.
지금 떠오르는 신인입니다.
신인? 상을 줬어요?
스무고개에서 맞춰야 되는 그런 건가요?
<laughs> 상을 줬어, 오빠가.
이게 내가 상을 줬다.
어.
그치 그치.
오빠가 시상자였고 수상자로 나오신 분이어서 오빠가 상을 드렸어, 그분들한테.
어.
그 후에 사진을 찍었어.
누구랑 찍었을까?
그니까.
어차피 끝날 것 같지가 않아서. 마마를 가서 라이즈에 있는 멤버 중 앤톤 분이랑 사진을 찍었었습니다. 그래서 성공한 성덕이 되었죠. 팬이었는데 마침 만나게 됐지.
아... 김혜윤이 변우석과 촬영하면서 가장 참기 힘들었던 웃참의 순간은? 되게 많아서 웃참.
근데 사실 우리가 웃참을 안 하고 그냥 웃거든요.
<laughs> 참질 않지.
원래 참지 않고 <laughs> 웃어서 많이 혼나요. 그만하고 저기 쓰라고 빨리.
아! 아, 있어.
뭐, 뭐, 뭐지?
<laughs> 내가 볼이랑 혀를 계속 깨물었어. 웃으면 안 돼서. 있어! 우리랑 한 명 더 있었어.
태성이다.
맞아. 다 줬지.
어, 다 줬는데 기억이 안 나네?
좀만
학교 앞이야.
소리가 미래에서 과거로 왔잖아요. 그래서 미래 일을 얘기하면 시간이 멈춰요. 얘기할 때마다 이제 출연진들이 같이 걷는 그 순간을 같이 멈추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웃겨서
근데 그 오빠가 너무 잘 따라해요. 기대하세요.
네. 변우석이 김혜윤을 보며 어, 저건 나와 비슷한데 라고 생각했던 포인트는?
내가 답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어, 말해봐.
집을 좋아한다?
오!
집에서 에너지를 얻는다.
오, 정답. 어느 순간 집에 있는 게 좋아졌는데 또 마침 혜윤이랑 얘기했을 때 자기한테 주는 선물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크리스마스 때 뭐 어떤 시리즈를 쭉 본다. 그걸 저는 들으면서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좋아했던 것 같아요.
호기롭게 구십구 점 오 점이라고 했는데
아, 아직도 그거에 대해서 변함은 없으신가요?
내 생각과 흘러가는 거랑 인생은 다르다라는 교훈을 하나를 <laughs> 얻었고, 근데 그래도 저는 변함없이 구십구 점 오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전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지금 온전히 혜윤이의 모습에서 대하고 있으니까 조금 신기하고 재밌고 즐거웠습니다.
티비엔 선재업고튀어 임솔, 류선재, 그리고 김혜윤, 변우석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그리고 엘르 사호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티비엔에서 방영하는 선재업고튀어 임솔과 류선재의 모습으로, 그리고 또 김혜윤과 변우석의 모습으로 이렇게 여러분께 찾아뵈었는데요.
아니, 잘하고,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대로 이어가. 빨리.
<laughs> 알았어.
앞에까지 좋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laughs> 알았어, 무너지지 마.
어, 무너지지 마. 유지해, 유지해.
네, 솔과 다시 할게요. 톱스타 <laughs> 망했다, 망했다. 솔이의 운명을 바꿔준 톱스타 류선재를 살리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솔이, 솔이 <laughs> 어떡해!
저희 선재업고튀어는 뭔가 타임 슬립이기도 하지만 많은 장르가 들어가 있고 아름다운 어 <laughs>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기, 아니, 저기래. <laughs>